네, 안녕하세요. 족파는 형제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집에 왔어요. 집에 왔는데 저랑 저희 형이랑 동생이 원래 이제 캐치볼 같은 걸 좋아해서 같이 한번 캐치볼도 하고 축구도 하고 농구도 하고 그냥 그래 보려고 잠깐 장사하기 전에 왔습니다. 와가지고 좋아하는 운동이니까 같이 하고 그러다가 가려고 생각 중입니다. 네, 여기 뒤에는 저희가 어렸을 때 나왔던 중학교입니다. 지금은 폐교가 돼가지고 풀도 많이 자라고 여기 올 때마다 항상 저랑 형이랑 다녔던 기억이 진짜 많이 나네요. 네, 우선은 저희 동생이랑 형 올 때까지 기다리다가 오면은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형이랑 동생 왔습니다.
불알탁이야?
개 못하네요. 오 점 내기 하자, 오 점.
나이스 볼.
<laughs>
엄마?
뒤로 밀어서 찍었는데.
커브, 커브, 방향, 직구, 오케이. 위, 아래, 위, 위, 아래, 위, 아래, 오케이. Go.
<laughs> 보면 안 되지.
사인 왜 움직여? 근데 이거 스트라이크.
<laughs> 아니, 휘, 휘두를 것 같아서 못 친다고 무서워서. 아, 왜 안 힘들었는데 생기는데요? 저는 잡았는데.
스트라이크.
얼굴로 왔, 얼굴로 왔어.
가슴이야, 번개야.
얼굴로 왔잖아.
그래, 알았어, 볼 해줄게.
여기가 여기야.
아, 이런 거 치면 안 되는데.
아니, 미안하다.
존나 죽이네 얘기를. 아니,
아니 잡을 수 있는데 잡을 수는 있어. 근데 니가 힘들 것 같으니까 피해 그냥 이렇게. 아, 존나 웃겨. 야, 너희가 이렇게 하면 돌았어.
왜?
야, 하면서 돌면 돈 거야 원래. 그럼 돈 거야. 아, 존나 웃겨.
멀었지? 플레이트 여기면은
호수가 파. 이렇게 유의가냐?
와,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.
아, 씨발.
<laughs> 어? 안 탄대?
나 살살 쳤는데.
아, 쳐봐야겠다.
자, 이번에는 수비.
하나도 못 잡죠.
아이 씨발. 배트가 너무 무거워.
아, 이제 끝나고 집으로 갑니다. 집 가서 씻고 밥 먹고 뜯고 밥 보고 숙이고 앙 김모띠 다시 가게 가야죠. 아, 그래. 재밌었네요.